적어도 관리자님만큼은 책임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겨우 돈키호테 꼬임에 넘어간 건가요?
미안해, 미안해, 이스마엘.
실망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다른 누구도 아닌 관리자님인데 이번에야말로 전에 겪은 실패라는 치욕을 닦아내려 주실 수 있을 줄만 알았는데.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니?
새끼들아! 거기다가 안 멈추냐? 너희 작것들이 우리 가족을 건들고 무사히 넘어갈 것 같냐? 우리 소중한 막내 동생 이마에 혹이 생겨버렸잖아!
맙소사. 이런 건 계획에 없었는데.
벌써부터 머리가 아픈 거라면 두통약을 상비해놓고 다녀야 할 거라는 조언을 하려고 했지만 관두었다. 어차피 째깍거리는 소리밖에 안 들리니. 머리통도 없는 사람이 떠들어봐야 와닿지도 않을 거고.
어이 너희들! 이제까지 우리들을 쓸모없는 버러지처럼 취급했었지? 폐기물들을 모아놓은 하수장이라고 생각했잖아.
아무도 그렇게까지 말하진 않았어, 오티스.
오티스, 너만 그렇게 생각했어.
하지만 왜 우리 부서가 황금가지를 탈환하는 막중한 임무에 놓였는지 이유가 궁금하지 않았나?
뭔데요?
오티스 씨는 항상 저희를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셨던 거군요.
<laughs> 이 싱클레어 아주 그냥 경멸하는 표정을 짓고 있어.
나는 무전무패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관리자님은 불사에 가까운 치유를 할 수 있는 소생 능력을 지니고 있으시지. 사실 둘만 있어도 충분해. 베르길리우스 그 작자는 나와는 생각이 다른 모양이지만.
멋지다는 듯이 말하긴 했지만 결국 저희를 쓰레기 취급하는 것뿐이었네요.
머저리들.
적군들이 몰려오는군. 준비되셨습니까, 관리자님?
오티스, 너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자, 갑시다.
로자, 교전 시작.
웬만한 애들을 잘 키워놔가지고 잘할 거예요. 자, 갑시다. 일단은 코인을 모아야죠.
헛!
혈이 남자.
이상 멋있다. 자, 이제 코인도 다 모았죠? 필요한 코인이, 아, 맞다. 5만 코인이 모자랐나? 지금 쓸 수 있겠네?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죠. 갑시다.
망설임이 없도록.
가자.
흉터의 결과요.
아, 뭐야. 아씨, 코인만 날렸어. 지금 쓸 수 있겠네?
뭐야 이건?
자, 가자.
망설임이 없도록.
보여줘! 성냥불! 네 번째 성냥불.
뜨거운 불꽃이 마음을 녹일 수 있다면.
다음번에는
오, 싱클레어 잘한다, 싱클레어. 자, 가자! 성냥불!
뜨거운 불꽃이 마음을 녹일 수 있다면.
흉터의 결과요.
상대하기에도 우스운 수준이었어. 별거 아니었네.
콩콩이파는 이 거리 일대를 지배하고 있던 집단이야. 한 번의 전투로 끝날 게 아닌.
대체 어디서 온 놈들인데 우리 조직을 건드는 거야?
우리 제군들은 림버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미쳤어? 뒷골목에 광고판이라도 걸 셈이야?
아주 광고를 해라, 아주 광고를.
또 온다. 관리자님, 지시를.
젠장, 그만 좀 튀어나와! 카지노에 들어가기도 전에 지쳐서 뒤지는 게 더 빠르겠어.
안심해요, 히스클리프. 관리자님이 있는 한 우리가 지쳐서 죽을 일은.
누가 그걸 몰라서 물어보냐? 이
해결은 간단하다. 어떤 조직이더라도 그 대가리를 깨부수면 떠받던 고기 덩어리는 무너진다.
너 여기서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소리를 하네. 짜증나니까 쳐 부수러 가자. 대가리든 뭐든. 내 대가리 어딨어? 당장 튀어나오라 그래!
우리 형님은 차탑에 계실 거다.
차탑? 차탑이 어디야? 알아듣게 말해!
이 근방의 폐차장을 말하는 걸 거야. 그런데 너희 진심으로 콩콩이파 보스까지 처리할 생각이야? 그런다고 인사고과에 반영되거나 하진 않아. 알고 있어?
저자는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두고 행동할 만큼 명민하진 못해요.
그렇긴 하지.
계략 속셈 따위랑은 거리가 먼 오물이지. 말도 안 되는 일과는 가깝지만.
<laughs> 이제 대놓고 오티스 아주 그냥 우물 취급을 하는구만.
아니야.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잉?
문제 없어, 에피. 우리는 항상 plan B까지 대비해 놓잖아.
아니, plan B까지 있었어?
여러분이 위장을 하는 게 불가능하다면 다 같이 콩콩이파 조직원들로 위장해버리는 겁니다. 단체로 들어가도 눈에 띄지 않을 거고 순조롭게 꼭대기층까지 진입할 수 있을 테니까요.
오.
겸사겸사 콩콩이파에게서 소망력도 뺏어가죠.
재밌겠군. 진행시켜!
오,
다들 와서 이것 좀 보게나.
이게 다 뭐죠?
차들이 마치 탑처럼 쌓여 있어.
의문하군.
탑인 줄 알았던 조형물을 가까이 다가가 보니 겹겹이 포개져 있는 차들이었다.
차들이 왜 이렇게 잔뜩 쌓여 있는 걸까요?
아니, 폐차장이라고 하지 않았었나? 폐차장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어떤 곳엔 편지가 쓰여 있어. 가족들이 보낸 것인가 본데?
오고 싶다고 쓰여 있네요. 이분들은 곧 돌아오는 거겠죠?
그럴 리가. 설사 카지노에서 돌아왔다 하더라도 가족의 품으로 멀쩡히 돌아갈 수 있는 상태는 아닐 텐데.
여러분, 이래서 도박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도박하지 마세요.
뭐, 가이드 역할까지 보너스로 해드리자면 이 골목에 숨겨진 랜드마크랍니다.
도박꾼들의 말로지.
야들아! 이 근방이 우리 구역인 건 알고 걸음을 돌리는 거냐? 아니면 너네 차 팔러 온 거냐?
역시 제대로 찾아왔나 보군. 자네의 대장을 찾으러 왔어.
아니, 대놓고?
대체 어디서 온 건데 그렇게 당당하냐?
우린 림버!
왜? 왜? 계속 말해봐.
어디서 온 거냐니까! 왜 말을 하다 말아!
됐다. 됐다. 드디어 쓸 수 있다. 자, 다들 방어 돌려. 보여주자, 오티스.
교전 시작합니다.
가자, 오티스! 검은 줄기. 빠바바바바 빠샤. 흐트러짐 좋다. 야, 잘했어, 오티스.
야, 무슨 일이냐?
형님! 소속도 안 밝힌 놈들이 난데없이 들이닥치지 뭡니까?
그보다 이름이 왜 콩을 싫어하는 콩콩이파 조직원이야.
누가 보낸 거냐? 차림을 보니까 하바네로파나 정육점파 녀석들은 아니고.
아니, 이름도 촌스러워.
지금이라도 싹싹 빌고 물러가면 사지 멀쩡하게는 보내주마.
아, 얘가 보스인가 보네요.
그대가 입고 있는 옷을 순순하게 벗어주면 물러가겠소만.
아니, 이상아, 그렇게 대놓고 말해도 괜찮은 거야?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해지는데.
아, 깝시다.
정화!
고고! 야, 너희들 합에서 자꾸 밀리는데? 너희들 합에서 자꾸 밀리는 거 아니야? 진짜 합이 뭐길래. <gasps> 아, 우리랑 맘먹는구나. 그래서 애들이 밀리는구나. 근데 미안하다, 히스클리프. 아니다, 네 맘대로 해라.
망설임이 없도록.
어때? 이길 것 같지?
오, 히스클리프 잘한다. 그렇지! 싱클레어도 잘한다. 잘한다!
좋은 전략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가자. 가자, 오티스. 자, 검은 줄기 갑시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가자! 검은 줄기! 빠바바바. 야, 딜이 꽤나 세구나. 수감자 중 하나가 적을 여러 명 죽였어. 돌아오면 내가 칭찬해줄게. 라고 하는 것 같네요.
표적 확인. 표적 완전 무력화.
자, 이때 써야지. 검은 줄기. 또 쓸 애들 없어? 없나 보네. 그렇다면 갑시다. 가자, 검은 줄기!
승리를 위해서라면.
빠세! 아이고, 아이고, 히스클리프! 지식나무까지.
나의 손으로 잘라낼 수 있다면.
빠각! 잘한다, 잘한다.
정화!
아이고, 오티스.
표적 파괴적 무력화.
이스마일 잘한다.
다음번에는 뵐 수 있겠죠?
싱클레어도 잘한다. 자, 마무리는 역시 검은 줄기.
교전 시작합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가자! 빠가!
빅토리!
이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 대체 어디에서 온 거야? 이쯤 되면 알려줄 때도 됐잖아.
우리는 림버스 컴퍼니에서 왔다.
<laughs> 아니, 그레고르 이거 뿌듯한 표정 뭐야?
아이, 이제 좀 속 시원하군.
그러니까 거기가 대체 어딘데?
아, 참고로 저와 에피는 이들과는 다른 부서랍니다. 같은 취급은 곤란해요.
<laughs> 너도 손절했어, 아예. <laughs> 저 보스라는 자는 쓰러진 이유 중에는 답답해도 도진 화병도 분명 많은 지분을 차지했겠지. 심심한 위로라도 표하고 싶다. 하지만 못해. 난 째깍째깍밖에 못하는걸.
그런데 진짜 이 옷을 입어야 돼? 땀냄새, 피냄새, 그리고 기분 나쁘게 쿰쿰한 냄새도 난단 말이야. 으, 털도 있어. 단테가 눈이 없는 게 부러운 적은 처음이야.
아니, 눈은 없어도 보이긴 보이는데? 앞은 보여.
생각보다 질은 좋아 보이는데 얘네 생각보다 돈 잘 버나 봐.
나랑 바꿔. 내놔.
아니, 맞춤형으로 제작된 옷이라 안 돼.
프리 사이즈라고 붙어있는데? 내가 옷의 상표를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다는 걸 알아챈 에피가 발끈했다. 아, 맞다. 에피랑 소드도 내 말을 못 알아듣지?
애초에 너희가 전당포에서 그런 난리법석만 안 떨었어도 이 고생 안 했어.
괜찮아요. 전 한 번쯤 이런 옷 입어보고 싶었어요. 꼭 영화라도 찍는 것 같잖아요.
그 와중에 서민 문화를 즐기려고 하는 홍루.
조금 떨리네요. 위장 잠입은 오랜만이라.
이스마엘 위장 잠입을 했나 보네요. 해본 적이 있었나 보다.
난 내키지 않는다. 이런 건 겁쟁이들이나 하는 짓이야.
저기, 누가 이 사람 입 좀 막아주면 안 되나요?
갈비뼈까지 베일 각오가 돼 있으면 해보든가.
관리자, 당신에게 간단한 역할을 맡길게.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몸짓이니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제2사의 특이점이 이 통 안에 담겨 있다고 하면 되려나? 이건 사람들의 소망을 잡아먹고 에너지로 저장하는 도구다.
적당한 시점의 소망을 종이의 형태로 짜내면 짜잔! 붙이기만 하면 운이 쭉쭉 오르는 일회용 타투 스티커가 나타나죠.
남의 운을 끌어모아서 꼭대기층의 도박에 이기려고 했나 보군. 일개 건달 보스가 이런 걸 들고 있다니.
야, 사람의 운을 사고파는 세계라니 좀 신선한걸?
관리자, 단테랬나? 카지노에 들어가기 전에 당신이 이걸 보관하고 있어.
내가 이런 막중한 역할을 맡아도 되는 걸까?
영 자신 없어 보인다는 몸짓이지만 당신을 지목한 이유는 있어. 첫 번째, 도박판에 제일 중요한 건 포커페이스야. 아무리 표정 읽기에 능수능란한 그들이라도 시계의 표정까지 가늠할 수는 없어.
그것도 그렇지.
두 번째, 당신이 관리자가 된 것엔 나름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나마 저 수감자들보다는 쓸만할 거라는 내 막연한 믿음이야.
어허허허허허. 생각해보면 그랬다. 용생의 관리자로 입사는 했긴 했지만 카리스마는커녕 수감자들의 협박이나 무시가 일상이며 되살려내기 위해는 그럴듯한 역할을 맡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수감자들 앞에서 땀방울을 휘말리며 싸울 때 뒤에서 초조해하며 머리나 심장 쪽만 맞지 않기를 염원하는 신세가 아니었던가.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이걸 당신의 팔에 붙여. 당신은 이제 잠깐 동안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자가 될 수 있어.
그럼 여러분은 콩콩이파, 저희는 딜러. 서로 역할에 최선을 다해보죠.
이 번쩍번쩍거리는 기계는 대체 무엇이오?
그렇게 눈 휘둥그레져서 돌아다니지 마, 돈키호테. 수상해 보이잖냐.
아, 손님들 눈빛이 다들 죽어있네요. 그리고 콩콩이파 놈들보다 역겨운 냄새도 나는 것 같아요. 씻지를 않는 건가?
너무 노골적으로 코 틀어막지도 마, 이스마엘.
하지만 가판원들한테서나 맡던 흉악한 냄새인걸요.
다행히도 대부분은 머신에만 집중하고 있었으며 우리에게 신경을 쓸 이들은 없었다.
관리자 나리, 이런 거 본 적 있어? 나도 저들처럼 신나는 소리를 듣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것이오?
나도 이런 데는 아마 처음이라 잘 모르겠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라고 써 있어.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것이오?
내 시침과 분침에게서 맹세하는 건데 애당초 나는 버튼을 누를 의지 같은 건 결코 없었다. 돈키호테를 막기 위해 조금 더 날쌔게 손을 뻗었을 뿐이었지만 미끄러지면서 버튼을 누르게 되었을 뿐이었고, 어이쿠! 우연의 연속으로 그 슬롯머신을 누군가가 넣어놓고 가던 동전으로 인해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는 상태였다. 요란스러운 음악과 함께 그림들은 돌아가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 순간을 넋 놓고 보고 있었을 뿐이었다.
그나저나 단테 씨는 콩콩이파한테서 회수했던 소망 티켓은 잘 부착하고 있겠죠?
그 관리자라는 자, 우리가 유일하게 말한 부탁인데 그 정도는 해내야지.
얘들아, 미리 미안해. 미리 미안해.
단테는 믿어도 돼. 나랑 말이 통하는 몇 안 되는 상식인 중 하나라고.
로쟈야, 너도 미안해.
다행이네요. 그렇게 많은 양의 소망을 한 번에 부착하게 된다면 어떤 판이든 무리 없이 이길 수 있을 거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곳에서 시선만 끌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미안.
미안합니다. 옆에 있는 손님은 그 광경을 턱이 거의 바닥까지 닿을 기세로 입을 벌리며 쳐다보고 수많은 카지노 칩을 주워 담을 엄두조차 나지 않을 기세로 쏟아지고 있었다. 아니, 여기서 왜 하필 잭팟이 터지냐. 미안합니다, 에피소드. 나름대로 결연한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벌써 망했어요.
잭팟이 떴다고? 몇 번 머신?
갑자기 터졌어? 지금?
잠깐, 거기 신원 확인 좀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왜 이렇게 험악해? 카지노에서 대박 터뜨린 게 죄냐?
이곳에서 운이라는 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의 운처럼 돌아가지 않아요. 운을 모아서 터뜨리거나 운을 찔끔찔끔 넣어서 본전이나 노릴 정도면 몰라도 입장하자마자 잭팟을 터뜨린다는 건 여기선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아니 잠깐만요. 이거 뭐지? 자꾸 카지노 칩이 자꾸 계속 쏟아지는데요?
칩들이 별처럼 쏟아져 내려오고 있어!
적어도 관리자님만큼은 책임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겨우 돈키호테 꼬임에 넘어간 건가요?
미안해, 미안해, 이스마엘.
실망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다른 누구도 아닌 관리자님인데 이번에야말로 전에 겪은 실패라는 치욕을 닦아내려 주실 수 있을 줄만 알았는데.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니? 이스마일이 내뱉는 쉴 새 없는 속삭임, 속사포는 그레고르 자신도 모르게 감탄을 내뱉을 정도였다. 거기에 더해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었던 이스마일이 뚫릴 것 같은 시선은 있을 리도 없는 쥐구멍을 찾아서 들어가고 싶게 만들었다. 마주칠 눈도 없는 시계 대가리라 이번만큼은 너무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을 뿐이었다.
잠깐, 그거 하나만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엥?
언제부터 네 옷을 그대로 걸치고 있었어, 료슈?
에? 평소와 똑같은 복장에 루슈가 뚱한 표정으로 서 있는 모습이 있었다.
난 남이 버린 옷 따윈 걸치지 않는다.
네? 뭐라고요?
관리자 양반, 아무래도 우리
망한 것 같아, 제대로.
말도 안 돼. 이 계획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파우스트, 이런 작자들을 데리고 어떻게 임무를 수행하겠다고 자처한 거야? 도시 제일 가는 천재 중에 하나라며 어떻게든 해봐.
비록 제가 이분들과 함께한 시간이 길진 않지만 깨달은 게 하나 있었죠. 불확실성을 믿는 파우스트가 되는 겁니다. 계획이 없는 것이 계획이 되는 순간 어떤 변수조차도 더 이상 변수가 아니게 되어버리니까. 이것이 저의 계획입니다.
포기했다는 소리잖아, 결국은.
아,
파우스트가 평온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았다. 덕분에 비로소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해진 것 같은 기분이었다. 자, 언제나 그랬듯이 죽고 죽이러 가자. <laughs> 망했어. 이렇게 된 이상 카지노 다 엎어버려야지. 어떡해. 자, 가자. 카지노 다 엎어버려.
교전 시작합니다.
로자 밀린다.
약해 빠져서는
로자 밀린다.
이번엔 뵐 수 있겠죠?
자. 뭐야. 벌써 흐트러지면 로자.
교전 시작합니다.
어때?
좋은 전략입니다.
자.
정화!
자, 침착하게 코인 모아.
표적 확인.
좋은 전략입니다.
그렇지.
죽음으로 참회하라.
자, 이 phase. 자, 검은 줄기 갑시다. 가자, 검은 줄기!
승리를 위해서라면.
빠바바바바바박. 빠세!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표적 무력화.
따당, 따당, 따당. 자, 가자, 가자. 싱클레어.
정화!
타겟 제거.
이미 끝났을 것 같은데.
좋은 전략입니다.
아, 끝났네.
빅토리.
답답해서 못 봐주겠군. 저런 어중이 떠중이 새끼들을 언제까지 상대하고 있을 거야.
보통 그렇게 말하는 사람치고 명쾌한 해답을 제시하는 사람은 없죠.
이런 게 예술이다. 니놈, 그 칼 줘봐.
영영 앗아가도 괜찮소.
<laughs> 아니, 이상 무기를 뺏어서 뭐 하려고?
날붙이가 나를 떠나 내내 허공을 떠도는 것이 차라리 좋을 것이오.
감사.
로슈는 이상의 단검을 받아들더니 그대로 허공을 향해 날렸다. 단검을 정확하게 샹들리에의 고정장치를 꿰뚫었고
아스라이 바스라지는구려.
너 피해!
와장창! 굉장한 소음과 함께 바닥에 있는 힘껏 처박혔다. 그래, 처박히기만 했다. 저기, 뭐 한 거야, 로슈?
퍼포먼스다.
에?
방금 그렇게 정한 거지?
그래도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앞으로 무사하게 될지는 모를 것 같지만 말이에요.
이게 뭔데?